송파구가 벚꽃 시즌 석촌호수를 폐쇄하고 온라인 축제를 진행합니다. 송파구가 우리 동네 돌봄단 활동을 시작합니다. 송파구 문화공간 호수에서 언박싱 인디음악편을 제작합니다. 송파쌤 드론스쿨 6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벚꽃이 피는 개화기 동안 석촌호수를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석촌호수는 4월 1일부터 4월 11일까지 11일간 오전 9시부터 익일 새벽 5시까지 폐쇄되며 인근 주민들의 이른 아침 출근이나 산책 등을 위해 오전 5시부터 9시까지는 일부 진출입로를 개방할 방침입니다. 구는 구민들이 석촌호수를 직접 방문하지 못하는 아쉬움을 달래고자 다채로운 온라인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석촌호수의 벚꽃을 온라인으로 생생히 전하는 송파의 온라인 벚꽃 산책, 주민들이 직접 기획하는 참여형 소통 프로그램 벚꽃이 보이는 라디오, 송파둘레길의 숨은 벚꽃 명소를 소개하는 벚꽃 랜선 여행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관내 활동하는 미술가협회, 사진작가회, 서화협회, 문인협회의 다양한 작품이 송파둘레길 전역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구는 아쉽게도 석촌호수 벚꽃축제가 소규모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지만 송파구가 방역의 최전선에서 뛰어 내년에는 석촌호수에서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15일부터 지역 사정을 잘 아는 주민들로 구성된 송파구 우리 동네 돌봄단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동네 돌봄단은 주민들이 매일 동네 한 바퀴를 돌며 위기 가정을 방문하여 안부를 확인하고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가정은 동주민센터 복지 플래너에게 즉시 알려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구는 우리 동네 돌봄단 활동을 통해 관내 지역 안전망을 보다 촘촘하게 다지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파구는 문화공간 호수에서 주민들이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온라인 공연 형식의 언박싱, 인디음악편을 기획 제작했습니다. 어쿠스틱, 밴드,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하는 지역예술인 6팀의 공연을 주민 한두 명 관객이 관람하고 예술인과 관객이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의 영상이 공개됩니다. 제작된 영상은 유튜브 채널 문화공간 호수와 송파TV를 통해 매주 목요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송파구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창의적 미래인재 양성을 위해 체계적인 드론 교육을 제공하는 드론스쿨 6기를 4월 10일부터 4주간 운영합니다. 드론스쿨 6기 입문종합반은 드론의 기초 이론 및 원리 습득, 드론 레이싱 체험 및 실습 등의 내용으로 구성되고 초등학교 5, 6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인 송파구민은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송파쌤 교육 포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송파구에서는 은퇴자의 경력과 전문성을 활용해 지역사회 돌봄 기능을 강화하는 말벗 활동단을 모집합니다. 만 50세 이상부터 70세 미만의 전문 인력 50명을 모집해 퇴직 전 경력과 전문성을 살려 사회공헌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돕는데요. 말벗 활동단 참여자들은 소정의 사전 교육 후 허약노인 대상 안부 확인, 건강 모니터링, 책 읽어주기 등 개별 돌봄을 지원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송파구청 일자리 정책 담당관 및 송파복지센터로 문의하고 방문 또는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TV 3월 다섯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